내일 기자회견과 토요일 촛불 관련 안내 발언을 촛불행동 권오혁 사무처장님 모시고 들어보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내일 기자회견이 있다네요.
반갑습니다. 권오혁입니다. 아유, 날씨 따뜻해지다니 또 밤에 또 추워지네요. 근데 12월 우리 전국 집중 때 기억나시죠? 정말 추웠잖아요. 저희 집행부도 욕 많이 먹었습니다. <laughs> 왜 이렇게 길게 하냐고. 근데 그때 비하면 지금 초여름입니다. 위로하면서 저희가 내일 일정이랑 토요일 일정 말씀드리기 전에 몇 가지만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종교 있으세요? 저는 처음에 증산도 잠깐 발을 담갔다가 가족은 불교시고 학교는 기독교 학교를 다녔어요. 두루두루 이제 경험을 했는데 저는 종교는 없습니다. 근데 이렇게 촛불 집회 하다 보니까 종교가 생겼어요. 민중교라고, 우리 국민들이 정말 신이다. 전지전능한 존재, 관념 속에 있는 게 아니라 실제적으로 존재하는 힘, 이게 민중이라고 생각했고 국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가장 가깝게는 지금 이게 농성장 보이시잖아요. 저희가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예. 이게 전지전능하신 분들입니다. <laughs> 저희가 농성 물품 반입하려고 이렇게 연행도 되고 했었는데 그날 바로 우리 자본가분들, 회원분들이 이 방한을 위한 깔개를 바로 반입을 하셔가지고 설치를 하셨어요. 안 되는 게 없는 분들이다. 그래서 저는 또 이 과정을 보면서 그런 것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이러한 전지전능한 국민들을 우롱하고 협박하고 진압하려고 하는 것이 윤석열 독재입니다. 그래서 국민들 입장에서 얼마나 부처님 손바닥 위에 원숭이 아닙니까? 그런 생각으로 이 싸움을 벌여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 하나는 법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좀 드리고 싶은데요. 지금 검찰 독재 정권은 법과 원칙을 계속 강조하지 않습니까? 법과 원칙에 따라서 하겠다는 것이 윤석열 정권의 모토였고, 한동훈, 윤석열, 한덕수 등등의 모든 관료들이 법과 원칙을 앞세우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법과 원칙은, 법은 우리 국민들이 만드는 겁니다. 국민들이 보시기에 이 법이 공정하지 않고 작동을 제대로 하지 않고 오작동이 난다 그러면 없애는 거예요. 없애고 새로 만드는 겁니다. 가장 첫 번째 기준은 국민들의 국민들의 권리죠. 국민들의 주인된 권리를 보장하는가 훼손하는가, 그것이 기준입니다. 그래서 그거에 맞으면 법을 유지하는 것이고 그것에 맞지 않으면 없애는 겁니다. 지금까지 수많은 법이 만들어졌다고 없애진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 법과 원칙을 앞세우는 이유는 지금 현재 법과 제도가 이 기득권 적폐 세력들이 국민들을 통치하기 가장 적합하기 때문에 앞세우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법을 우리가 유지할 수 없고 인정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법에 대해서 우리가 쫄 필요도 없고 법은 국민들이 만들고 없애고 만들고 운영하는 것이다. 이 입장을 가져야 될 거라고 봅니다. 지금 구속영장 청구, 체포동의안 이것도 말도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국회의원들은 전면 거부로 그것을 보여주라는 얘기고 그것이 민심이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국민들은 이러한 말도 안 되는 제도 자체를 파괴하자라는 것이 입장입니다. 그래서 타도라는 구호 자체도 지금 당장 윤석열 정권이 물러간 것을 넘어서서 이렇게 오작동하고 국민들을 괴롭히고 위협하고 국민들의 생존권, 주권 자체를 말살하고 이 법 자체를 없애자는 건 아닙니까? 이런 제도를 완전히 새롭게 하자는 것이죠. 그래서 촛불행동이 작년부터 계속 집회 때 말씀드리는 건 그겁니다. 윤석열 정권 퇴진이 우리의 목적이 아니다. 그거는 기본이고 적폐들이 완전하게 청산되는 완전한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드는 것이 촛불행동의 목표라고 했고 촛불 집회의 개최 이유라고 말씀드렸던 것이 그것입니다. 그래서 다시는 적폐들이 국민들의 위에서 머리 위에서 군림하지 못하는 그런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자는 것이 이번 촛불항쟁의 목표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위해서 함께 하시는 거죠? 네. 자, 내일 저희가 1시에 그 기자회견을 개최할 건데요. 두 가지 요구를 걸 겁니다. 24일 날 내일 국회에 체포동의안이 이제 전달이 되고 회부가 될 것이고 27일 날 본회의가 열릴 겁니다. 그래서 국회는 그리고 야당 국회의원들은 전면적으로 체포동의안을 부결시켜라. 그것이 윤석열 정권의 이 폭거에 맞서는 1차적인 임무라고 주장을 할 겁니다. 그리고 야당을 비롯한 모든 우리 국민들이 25일 집회에 다 대대적으로 모이자 이런 것을 호소할 겁니다. 이 두 가지 요구를 담아서 저희 촛불행동의 기자회견을 진행할 거고요. 우리 여기에 농성하시는 모든 분의 입장, 우리 촛불 집회 참석하는 모든 국민들의 입장을 모아서 기자회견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25일은 몇 차인지 아시죠? 하도 오래돼가지고 여러분들이 차수를 잘 <laughs> 기억을 못하는 겁니다. 그죠? 28차입니다, 여러분. 박근혜 퇴진 집회가 23차인가요? 4차에서 끝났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는 새로운 역사를 쓰고 겁니다, 여러분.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고,
25일 날 촛불 대행진 집회가 이제 28일차고 28차고
또 하나 새로운 역사는 박근혜는 아마 집권 4년차에 탄핵이 됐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1차 목표는 그겁니다. 5월 8일 날까지 윤석열을 끌어내리자. 이것이 우리의 목표입니다.
또 안 돼서 지금 1년도 안 됐어요.
그때까지 가는 과정에서 25일은 그 체포동의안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민주당을 비롯해서 기본소득당 등등의 야당들이 다 이 광장으로 나오라고 요구를 할 겁니다.
우리나라가 18여 년 만에 집회가 24차 만에 끝났지만요.
그리고 정치인들과 우리 국민들이 함께 손을 잡고 싸우자. 그런 28차 촛불 집회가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호소해서 만들어 가려고 합니다.
1년도 안 됐는데 28차면은 우리나라가 얼마나 지금 발전됐기 때문에 지금 장기전은 승부가 아마 깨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날은 5시에 본 집회가 진행이 되고요. 또 서울 시내 행진을 하면서 마무리를 할까 합니다.
그래서 25일 날 아프다고 참으시면 네, 와 주셨으면 네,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집회 끝나자마자 이 농성장에 또 많은 분들이 함께 농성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집회 참석하시는 분들은 집회 그리고 행진 그리고 농성까지 함께 준비해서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구호나 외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국민이 신이다!
신이다. 좋죠. 신이다.
국민이 주인이다! 국민이 승리한다!